봤지? 내가 누구야? 나 빈신이야! 아킬해머 살라고 했는데 오늘 윤기 사먹고 나서 더 멀어졌다고요? 아, 아킬해머를 왜 사요? 페어리 해머가 있는데 아킬해머를 왜 사죠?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아퀼루스 무기를 산다는 거는 내가 진짜 테일즈를 하면서 저 무기 한번 너무 껴보고 싶다, 저거 안 끼면 나 죽을 것 같다, 그러지 않는 이상 사지 마세요. 왜 그걸 굳이 설거지 하시려고 하는 거지? 이게 무슨 소리죠? 1억이네 1억. 이거 정신 나간 새끼고요. 이거 1억 주고 사면 되는데요? 10, 10이나 12, 12를 살 예정이라고? 아이고, 나 이거 뭐 자발적으로 설거지를 하시겠다는 거네. 야, 이거는 뭐 그러니까 10, 10이나 12, 12 해머가 얼마예요? 50억 이상으로 팔 거 아니야. 얼마 생각하세요 그거? 아, 혼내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 딱 말씀드릴게요. 이거 좋지 않습니다. 이게 왜 자발적으로 다들 설거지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걸 산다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50억 주고 이걸 산다는 거예요 설마? 너무 도와주고 싶어서 그래. 설거지 하지 말라고. 오각을 건너뛰고 고방고체 다 먹고 이클립스 지니키 비추인가요? 아, 우리 크레이지맨님도 혼나시려고 그러시는 건가? 이거 좋지 않습니다. 참으세요. 근데 떡작을 50억 주고 산다? 그러니까 그 정도야. 진짜 그 정도로 하면 안 됩니다. 12강? 의미 없어요. 모르면 저런 거 떡작 50억에 한 통당 되는 거. 스펙업 알려드릴게요. 인퍼널 끼시고 있죠. 사각은 이쯤 하면 돼요. 갑옷은 HP를 쉽게 뻥튀기 시키려고 하는 거고, 인퍼널은 하지 말고 노페를 써야 되잖아 인퍼널은. 근데 엔키라는 12강 신조 눈물만 쓰면 되거든. 일주일에 주간 숙제 어밴던 3단계 어일, 친일 이것만 돌아도 일주일에 한 2, 30억 벌려요. 맞죠? 노가다도 조금씩 하신다. 텐트 노가다나 바람의 사탕 이런 거 하신다. 그럼 충분히 페어리 피타랑 사각까지는 성장이 금방 돼요. 아킬 한 부위씩도 나름 빨리 될 거예요. 꾸준히만 하면. 이 정도까지 오잖아요? 노영강으로 이제 어일 신어 싹 가능. 여기서 이제 영강을 템해도 되고 스펙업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그냥 국룰이에요. 자기가 현질하지 않고 조금씩 성장을 할 거다. 텐트 노가다가 좋아요. 텐트 노가다가 좋은 거는 이제 또 무기 같은 건 오로라로 봉인해서 잘 나오면 몇 억 챙길 수 있습니다. 왕국 갑옷은 나중에. 그러니까 왕국 갑옷이 80억이잖아. 80억이면요, 그 주스탯 50 올리려고 너무 많은 거를 할 수 있어. 그 80억으로. 뭐 10강짜리 왕국 갑옷 낄 건 아니잖아. 노페 값이랑 하면 얼추 한 70억 할 거야. 그 70억으로 차라리 아키라 한 부위씩 맞추는 게 더 좋아요. 누가 갑옷은 왕국갑 하랬다 이래서 갑자기 돈 70억 써가지고 여기서 갑옷을 바꿔버린다. 그럼 그 돈으로 이 무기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너무 늦어지는 거야, 성장이. 그러면 그러니까 성장이 순서가 잘못되면 늦어지겠죠? 뭔지 알죠? 그러니까 그 돈으로 이걸 만들고 쭉쭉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70억 써버리면 또 이거 만드는데 또 2, 3주가 걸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현질을 하고 돈이 있는 사람들 기준이고, 정말 이제 조금씩 계단식으로 성장하실 분들은 이게 베스트예요. 실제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면 하다가 아, 현질을 해볼까 이러고 이제 아킬 떡자까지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한 20만원만 질러도 할 수 있으니까. 효과도 이쯤 바꾸면 돼요. 환수 기본.
10억 미만. 근데 솔직히 안 바꿔도 되긴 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주stat을, 어차피 주stat은 여기서 뻥튀기가 돼. 뭔 말인지 알아요? 이 무기를 만드는 순간 주stat은 이미 뻥튀기가 돼. 그래서 효과든 뭐든 안 바꿔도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아키를 한 부위씩 바꾸는 게 주stat이 뻥튀기가 더 되는 거야. 그 돈 쓸 바에는 그 돈으로 아키를 한 부위씩 맞춰라 이거죠. 지금 저도 보시면 효과가 젤리비예요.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거에 둘 필요가 없어. 인퍼널 장비를 꼈을 때는 주stat 가성비 최고 좋은 게 무기, 페어리 무기부터 바꾸는 게 최고예요. 슈퍼 무기는 이제 버리면 되죠. 창고에 넣어놓거나. 진짜 열심히 이렇게 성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성장 목표가 있으면 뭐 노가다도 할 맛도 나고 하잖아. 그리고 테일즈는 너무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 틴트 노가다도 해보고 채집도 해보고, 어차피 최종 컨텐츠는 이거야. 똑같아. 그러니까 천천히 할 거 다 하시면서, 아니 돈 날린 건 아니에요. 원래 그 정도 해요. 12강 페어리 무기가 한 120억 사이 하더라고. 잘 사신 거예요. 근데 이제 말도 안 되게 막 150억 이렇게 파는 애들이 있어. 그런 것만 조심하면 되죠. 그런 거는 이제 그냥 만드는 게 더 싸죠. 이제 애정을 가지시려고 룩부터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뭐 그건 알아서 하세요. 나 뭐 그런 것까지 뭐 하지마 이렇게 하긴 뭐하고. 그러니까 저는 뭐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돼요. 근데 이제 그런 거 있지. 아까처럼 우리 이 떡아킬 무기를 50억에 살려는 거 있죠. 이런 거를 막아주고 싶은 거야. 뭘 하든 솔직히 순서는 뭐 자기 맘대로 해도 되긴 해요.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살려 그러면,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사람이면 상관이 없는데 또 시청자고 구독자인데 이제 저런 걸 사서 막 마음 아파. 생판 모르는 사람이 그러면 뭐 사든 말든 신경도 안 쓰는데, 뭔 말인지 알죠? 그래서 뭐 다들 잘 사세요. 설거지 하지 마시고 폭탄 조심하세요. 폭탄 엄청 많아. 폭탄 조심하세요. 야, 이 아름다운 템은 뭐예요? 이거 뭐 어비스 피타인가? 어비스 피타 스몰 소드네요. 이거 특이하네요. 또 이런 것도 처음 보네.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조심하시라는 거야. 턱 대고 싸네 이러고 샀다가 이제 뭔 말인지 알죠? 너무 의도가 보이잖아. 한 놈만 걸려라. 씨발 걸려라. 이게 유입 시즌이니까 뭐 별의별 게 다 있네. 좋습니다. 신선해. 부가 옵션은 부여석으로 해야 가성비가 좋나요? 근데 이제 그거는 케바케야. 지금 부여석 시세가 얼마지? 비싸졌네. 이게 이제 좀 케바케야. 오히려 그냥 강대하는 게 더 싸게 먹힐 수도 있어. 부여석을 돌리는 이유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전이석이 없어서 내가 부여석을 돌려서 그렇게 하는 거고, 전이석이 있으면 강대하는 게 오히려 더 나을걸? 10개에 4천인데 20개만 써도 원하는 옵션 안 나오면 전이비도 들어가고 부여석비도 들어가잖아. 전이석이 있으면 강대하는 게 나을걸? 대리템셋 같은 거 할 때는 캐릭에 전이석이 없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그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전이석으로 뭐 옵션이 조금 뭐 낮든 높든 일단 그냥 뽑아놓고 추후에 이제 강대를 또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일단 당장 원하는 옵션을 뽑아놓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이 사람들이 뭐 강대작이다 부가작이다 해서 막 대단한 것처럼 보이잖아. 말이 부가작이지. 나 봐봐요. 나 그냥 강대작 쓰자. 강대작도 아니야. 그냥 부여작 부여석작 쓰죠. 당연히 뭐 차이는 있겠지. 그런 거에 쫄지 마세요. 그러니까 쫄지 말라는 거야. 이게 뉴비분들이 아까 말했잖아. 그런 말에 쫄아가지고 막 비싸게 산단 말이지. 쫄 필요가 없어. 엄청난 아이템 같아. 막 부가작이라고. 그리고 부가작도 나사 빠진 거 많아. 이런 거 있죠. 이게 명중률 15가 강대작이고 15부터 20까지가 부가작이야. 근데 이제 부가작이라고 하고 파는 거 보면 20인 거 거의 없어. 막 17, 16 막 이래. 근데 부가작이라고 뭐 팔아버리면 아마 부가작은 맞는데 뭔가 그걸로 막 돈 더 받으려고 그러면 강대작 사고 말지. 그러니까 깔끔하게 부가작이 다 돼 있어. 최상으로 다 돼 있어. 그러면은 그만큼 값어치 하는 거지. 그렇게 안 돼 있는데 그 값어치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 설거지를 시키려고 뉴비들한테 야 이거 부가작인데요? 이러면서 뭔가 대단한 거 마냥. 그러니까 이게 안 그러신 분들도 있는데 이게 유입 시즌이 되면 어떻게든 초보 빨아먹으려고 하는 애들이 많아. 근데 그렇게 해야 이제 또 공생관계가 되는 건데 너무 눈에 노골적으로 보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기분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더라고.